안녕하세요. CTS 방송가족 여러분, 제주를 품고 시온교회를 섬기고 있는 이정우 목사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십삼 장 구 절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내 앞에 온 땅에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모든 사람에게는 다 양면이 존재합니다. 인간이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해 나가는 과정에 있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었다 하더라도 한순간 변하는 존재가 아닙니다. 아브라함의 일생을 보면 그 모습을 잘 알 수 있습니다. 그는 고향, 친척, 아외집을 떠날 때 결연한 각오와 의지를 갖고 갈대아 우르를 출발했습니다. 그렇게 가나안에 도착해서 제단을 쌓고 여호와 이름을 불렀지만 정착하지 못하고 환경에 떠밀려 점점 남방으로 내려가다가 가뭄을 만나고 급기야는 애굽까지 내려갑니다. 여기서 결정적 실수를 범합니다. 애굽왕 바로가 절세 미인인 자기 아내를 보고 부부인 줄 알면 자신을 죽이고 데려갈까봐 자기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는 파렴치한 행동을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하나님이 오히려 바로를 책망하십니다. 그 과정에서 여전히 하나님이 자신을 지켜주시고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전인격적으로 경험합니다. 이러한 믿음의 토양이 쌓여 애굽을 떠나 다시 가나안에 도착해서 자신의 소유와 롯의 소유가 많아져 다툼이 일어날 때도 롯에게 내가 좌하면 나는 우하리라는 넉넉한 믿음을 보여줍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기초를 둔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여정을 통해 아브라함의 점점 믿음의 그릇이 만들어져 갑니다. 특히 조카 롯이 포로로 잡혔을 때 구출해오던 모습을 보면 아브라함이 얼마나 하나님의 주권을 깊게 인정하고 믿음이 자라고 있는지를 알 수 있는데, 그가 전쟁에서 승리해서 돌아올 때 부모도 또 족보도 출생일도 없이 예수님과 같은 신적 존재를 방불케 한다고 하는 멜기세덱에게 십의 일조를 드립니다. 그것은 자신의 모든 소유가 하나님의 것이라는 고백입니다. 그러기에 그 소유의 선택권을 롯에게 양보하면서 좌하면 우하겠다고 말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또 그를 맞이한 소돔왕에게는 전리품 중에 하나라도 가져가지 않겠다고 하는데, 그 이유는 이러한 막대한 전리품을 가져가면 소돔왕이 아브라함으로부터 부자가 되게 했다고 할까봐 실오라기 하나라도 가져가지 않겠다고 합니다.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그 인생, 그것을 믿고 있었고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을 보았습니다.
이후 소돔 땅을 하나님이 멸하시겠다고 하자 하나님과 의인 사십오 명, 사십 명, 이십 명, 열 명까지 타협을 하면서 그 땅을 온몸으로 구해내려고 애씁니다. 이렇게 점점 더 성숙하면서 성장하고 믿음의 사람이 되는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자신이 거주하던 땅을 옮겨가면서 아비멜렉 왕을 만났을 때 애굽에서처럼 자신의 아내를 또 누이라고 속입니다. 갑작스럽게 과거의 습성이 다시 나타나 무너져 버렸습니다. 이것이 인간의 모습입니다. 이후 하나님은 약속한 아들 이삭을 주면서 다시 아브라함의 믿음을 세워나가고 결국은 그 아들 이삭을 제물로 드릴 수 있을 정도로 믿음의 조상이 되어갑니다. 우리 믿음은 한순간 노력에 의해서 만들어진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끊임없이 우리 믿음을 성숙시키기 위한 도구들을 여기저기 마련해놓고 기다리십니다. 아브라함의 일생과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이 오늘 우리의 삶을 다듬고 계십니다. 그 주님의 손길에 의해 아름다운 작품으로 탄생하는 CTS 가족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